안녕하세요. 부광노인대학 서예학과 학생 여러분, 한 주간도 건강하셨죠? 지난주에와 이제 저 지난주까지 예서를 썼는데, 그동안엔 예서의 지식이 없이 그냥 예서를 써서 이번에는 조금 예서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. 그 예서의 특징은 좀 납죽하면서도 이제 예쁜 글씨인데, 예서라고 해서 다 그렇지는 않아요. 이제 광개 토대양 비나 뭐 이제 다른 비들은 또 이제 굵직굵직하면서도 한글의 판본체 같이 그런 예서도 있고요. 그렇지만 두 주간 동안 쓴 것들은 제가 이제 예기비를 썼어요. 그러니까 예기비는 예쁘고 좀 납죽하면서도 간판 글씨에 많이 써요. 간판 글씨에 많이 쓰는 거는 그게 이제 보기 좋고 예쁘고 또 디자인도 좀 나오고 이제 강약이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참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가운에도 이제 좀 예기비를 썼는데 쓴 걸 한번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겠어요. 지금 이제 아들자 효도효 두 쌍 이렇잖아요. 이 획들을 납축하기 때문에 그냥 길게 왼쪽으로 이렇게 빼서 처리 했고요. 이 획도 그냥 위에서 위로 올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칸이 해서 같으면 여기까지 내려오겠지만 예서는 이렇게 납축하게 납축하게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가로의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. 그 예기비에 대한 그 설명을 조금 더 간략하게 이제 글씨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어요. 예를 들어 이제 아들 자가 있어요. 그러면 그 해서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길게 이렇게 아래로 해서 세로가 길잖아요. 근데 예기비 같은 경우는 위에 선을 길게 해주면서 될 수 있는 한 이 폭을 줄여서 좀 납축하게 해요. 그러면서 중간 부분들을 이제 강약의 부분이 좀 많이 드러나게, 그렇기 때문에 글자를 이렇게 봤을 때 같은 한문이지만 예서는 좀 예쁘면서도 또 어떤 때로는 또 씩씩하면서도 웅장해 보이기도 하고 예뻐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 예서의 선호도가 굉장히 커요. 또 하나 이제 집가를 한다.
집가를 쓸 때 이제 갓머리를 쓰거든요. 근데 갓머리를 약간 이렇게 갓머리를 약간 이렇게 내려 긋고 그냥 이런 식으로 또 멋을 주기도 해요. 근데 예기비 같은 경우는 갓머리를 하면서 여기 또 이렇게 홈을 줍니다. 옆으로. 그리고 갓머리의 마무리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. 근데 가늘게 해서 이렇게 빼주기도 하고 또 굵으면서도 직선으로 바깥으로 빼주기도 하고. 그런데 비교적 예기비는 이렇게 여기를 처음에 시작선을 약간 이렇게 휘어주고 마무리도 같이 또 이렇게 감싸줍니다. 그러면 그냥 이게 멋없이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좀 이렇게 그 자체만으로도 좀 예쁘잖아요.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이제 지금 예서를 썼고요. 같은 일만만이다. 이럴 경우도 이제 점이 원래는 이렇게 되잖아요. 근데 이 점을 찍고 하나는 또 길게 해주면서 이제 가로 획을 뒤로 빼주고 또 여기다 힘을 주고 또 살짝 위로 빼주고 이렇게 예서는 또 여기에 밭전도 직선이 아니라 이렇게 살짝 휘면서 또 가요. 그러니까 밭전이죠. 그러면 또 끝은 이렇게 또 반드시 이렇게 해서 획의 변화를 주는 거예요. 여기도 위에 갓머리처럼 이렇게 꼬부리고 또 이렇게 내려왔죠. 이렇듯이 이제 예서는 그 변화무쌍하면서도 좀 납작하면서도 가로의 획을 잘 맞춰줘야지 그 어떤 간판이든지 어떤 글씨를 썼을 때 그 예서의 특징이 살아나는 거예요. 그래서 오늘 또 예서를 이제 그런 걸 참고하면서 써보겠습니다.
그래서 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이제 앉을자, 이슬류, 비단금, 글서 이게 편할 편이에요. 원래는 그냥 원자는 이렇게 씌우시잖아요. 근데 여기서는 여기까지 안 올라오고 여기 삼각형을 처리했어요. 이슬류도 이렇게 그냥 내려가지만 또 여기서 조금 멋을 부렸죠. 이렇게 그러니까 예서는 간판 글씨를 참 많이 써요. 그러니까 이제 예쁘면서도 멋있게 이렇게 쓰는 거를 예서를 가장 많이 쓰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런 데도 이제 좀 이렇게 예쁜 그 모양을 디자인을 많이 들어갔어요. 비단금도, 아니, 비단금이 아니라 검은 금이 구스록을 하고 여기도 이제 가늘게 비치고 여기도 또 굵게 해줬습니다. 그래서 이제 또 편할 또 이런 방향으로 또 여러 가지 획을 또 변형을 시켜줬어요. 다음에 이룰성, 돌석, 예, 이 집실도 이렇게 해서 이제 뭐 그냥 이런 식으로 처리도 이제 하기도 해요. 근데 또 이렇게 여기서는 또 이렇게 또 젖혀줬습니다. 젖혀주고 밑에는 뭐 같은 해서와 같은 식으로 하면서 이제 여기만 파임을 해준 거예요. 그러니까 해서에서 이제 약간의 이제 변형과 예서의 특징은 또 글씨가 납축해요. 전체적으로 가로보다 세로가 납축하죠. 아니, 가로가 훨씬 납축해요. 세로보다. 이 붉은 단 여기도 이제 여기 위로 싹 빼주면서 또 여기 또 이렇게 디자인을 했어요. 이제 예쁘게. 그래서 이쪽을 길게 빼면서 이쪽은 짧게 하면서 여기 오른쪽에 이제 또 파임을 해서 위로 빼줬습니다. 이것도 아우를 병을, 아니, 언덕구를 이렇게 썼어요. 언덕구. 생략을 하면서 또 디자인을 또 예쁘게 이렇게 했어요. 이렇게 해서 이런 자리에 이제 거문고와 책이 있으면 바로 신선의 세계다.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써봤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신선이라는 것도 마음에서의 신선도 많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거문고와 책이 있고 그 이상의 물욕보다는 그 마음의 그 신선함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또 가훈으로 써봤습니다. 또 한 주간도 또 건강하시고 이런 글귀를 많이 써보시면서 마음에 이제 수양도 해보시고 그렇게 한 주간을 또 보내시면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